요거 노란색이랑 주황색 나왔다고 돼 있거든? 노란색은 뭐랑 뭐 합쳐야 돼?
빨초.
빨초지, 빨초. 이게 1대1 비율일 때야. 주황색은? 역시 빨초인데 이게 비율이 2대1일 때야. 이걸 모르면 이 문제 못 풀지. 그럼 지금 B는 공통으로 제공을 해줘야 되고, 다음에 파장이 B가 A보다 길다고 나왔어. 그럼 빨초 중에서 파장 긴 게 약한 빛이잖아. 누구냐, B가?
빨.
B가 빨간색이지. 다음 얘가 초록색이겠지. 그럼 얘도 초록색이겠네. 근데 비율이 얘는 1대1이고 얘는 2대1이니까 이걸 맞춰서 적어주면 얘가 2, 얘가 2, 얘가 1의 비율이어야지 가능하지. 그래야지 얘는 1대1 비율로서 노란색, 얘는 2대1 비율로서 주황색 나올 거 아니야. 응? 기역, B는 초록색이다. 땡, 빨간색이에요. 니은, 종이에 도달한 빛의 세기는 A가 C보다 크다.
맞아요.
2대1이니까 A가 더 크지. 다음 디귿, Q 부분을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원뿔 세포 중에서 뭐가 많이 반응하냐? 그러면 지금 빨간색이 많이 들어갔잖아. 저 원뿔 세포지. 저 원뿔, 다음에 청원뿔, 다음에 노원뿔 3개 있는 거 아니야? 이때 이 빨간색 빛이 많기 때문에 저 원뿔 세포가 가장 많이 반응한다고. 이렇게.